야야, 그거 다 쓸데없어. 우리가 무슨 박쥐냐?
아, 뭐 그렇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portable 디에이씨에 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DAC? 디에이씨가 뭐야?
Digital to Analog Converter입니다. 즉, 디지털로 된 소리 신호를 아날로그 소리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기기입니다. 우리가 속칭 꼬다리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오늘 볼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 Kinera 셀레스트의 씨디 이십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Kinera Official Store로부터 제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올해 구월에 출시가 된 비교적 신상 제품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유튜브에서는 제가 아마 한국에서는 최초 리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Kinera Celest CD-20 디에이씨의 언박싱과 외관 그리고 사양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인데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셀레스트라고 하는 브랜드 로고가 아주 강렬하게 빡 박혀 있네요. 사실 겉에서만 봐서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전혀 알 수 있는 단서가 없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포장이 아주 심플하고 좋네요. 뒤편에는 이렇게 간단한 스펙이 적혀 있군요. 뚜껑을 열어보면 먼저 보이는 것은 매뉴얼이고요. 그리고 요 비닐봉지가 하나 보이는데 요것을 열어보니 아, 요게 바로 씨디 이십의 본체이군요. 오, 예쁜데요? 어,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굵은 정도의 크기입니다. 무게도 가볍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봉지에는 케이블이 보이는 것 같네요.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에요. 길이가 되게 짧습니다. 요게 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럼 외관을 한번 같이 보시죠. 어떻습니까? 디자인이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요게 재밌는 것이 알루미늄인데 통으로 됐어요. 어, 그래서 접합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안 보입니다. 뚜껑 쪽에 접합 부분이 하나 보일 뿐이고 나머지는 통으로 만들어진 알루미늄 body입니다. 셀레스트라고 하는 로고가 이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오른쪽 옆면을 보시면 빨간 버튼 하나, 은색 버튼 두 개가 보이는데요. 맨 위에 있는 이 빨간 버튼은 function 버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어떤 function이 있느냐, 이것을 한 번 누르면 플레이가 되고 또 한 번 누르면 일시 정지가 됩니다. 일종의 리모컨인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연속으로 두 번 누르면 앞으로, 또 연속으로 세 번 누르면 뒤로, 이렇게 리모컨의 역할을 하는 버튼이 바로 이 빨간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 버튼을 꾹 하고 누르고 있으면 gain이 바뀝니다.
Gain? Gain이 뭐야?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신호의 크기를 gain이라고 하는데요. High gain과 low gain이 있습니다. High gain은 말 그대로 높은 수준으로 신호를 받아들인다 라는 것이니까 소리가 증폭이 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low gain은 낮은 수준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니까 소리가 줄어듭니다. 그럼 high gain과 low gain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당연히 큰 신호를 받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노이즈라든가 기타 잡신호들도 같이 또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high gain의 경우에는 출력이 커지지만 대신 노이즈 같은 것들도 커지는 단점이 있고요. Low gain 같은 경우에는 출력은 조금 떨어져서 받게 되지만 상대적으로 노이즈도 줄어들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고 안정적인 음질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꾹 하고 누르는 것만으로도 선택을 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두 개의 버튼은 볼륨 up down 버튼입니다. 한 번만 누르면 한 단계 올라가거나 내려가고 꾹 누르고 있으면 쭉 올라가고 쭉 내려갑니다. 그럼 이렇게 볼륨 up down 버튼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는 총 볼륨의 단계는 몇 단계냐? 육십 단계나 됩니다. 와, 육십 단계면 상당히 볼륨이 세분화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윗부분을 보시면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보이고요. 여기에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스마트폰이나 피씨와 연결을 하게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래에는 구멍이 두 개가 보이는데 하나는 삼 점 오 파이 single end 포트고요. 또 하나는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포트입니다.
응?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포트는 뭐야?
우리가 보통 쓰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의 잭은 지름이 삼 점 오 밀리미터인 잭인 거잖아요. 그런데 사 점 사 밀리미터짜리 잭이 있대요. 사실 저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사 점 사 밀리미터 잭은 balanced jack이라고 해가지고 좀 더 다른 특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사실 single ended, 즉 unbalanced 커넥터와 balanced 커넥터에 관해서는 또 얘기하자면 또 한가득 또 얘기할 게 있는데요. Balanced 커넥터에 관해서는 제가 또 나중에 balanced 커넥터를 가진 음향기기를 리뷰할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하기로 하고 오늘은 좀 아껴두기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지금 balanced jack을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또 음향기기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또 사 점 사 밀리미터 잭을 가진 음향기기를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 end의 성능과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jack의 성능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스펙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셀레스트 씨디 이십이라는 글자 밑에 조그맣게 삼십이 비트 이백육십팔 킬로헤르츠라고 숫자가 써 있고요. 또 옆에는 디에스디 오일이라고 써 있네요. 이렇게 겉에다가 딱 박아 놓은 만큼 뭔가 자랑할 만한 스펙인가 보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도 역시 조금 이따가 스펙을 얘기할 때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의 길이는 약 백삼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즉 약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케이블이 직물로 되어 있고 굵기가 상당히 두툼한데 신축성이 좋아서 어 뭐 웬만한 외부 충격에는 끄떡도 없겠습니다. 아, 케이블 퀄리티 좋은데요? 음. 다만 이 케이블이 소재가 직물이기 때문에 커피를 쏟는다든가 이런 외부 오염에는 좀 취약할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요게 외관의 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사양을 같이 보시죠. Kinera Celest 씨디 이십에는 DAC 칩이 들어가게 됩니다. The Sabre 이에스 구공삼구 큐 투 엠이라고 하는 칩이 들어간대요. 근데 뭐 이렇게 이름만 봐서는 뭐 뭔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laughs> 이 칩은 이에스에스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가 만든 칩인데요. 이 이에스에스 테크놀로지는 이 DAC 칩계에서는 꽤 알려진 업체입니다. 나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업체예요. 그리고 이 이에스 구공삼구 큐 투 엠은 사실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최초 공개가 된 칩이거든요. 그런데 일 년이 넘게 실제로 이런 portable DAC에 적용된 사례가 없었습니다. 그랬다가 올해 팔월엔가에 어떤 업체에 의해서 처음 적용이 되었고 씨디 이십이 이에스 구공삼구 큐 투 엠을 두 번째로 적용을 한 프로덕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름 꽤 최신형의 portable DAC이 되겠죠. 그런데다가 이 이에스에스 테크놀로지 홈페이지에 가서 이에스 구공삼구 큐 투 엠의 spec sheet를 보니까요. 그 이에스에스가 출시하는 여러 칩셋 중에서 하이 레벨에 속하는 칩셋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칩셋을 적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오, 이 디에이씨를 통해서 나오는 음질이 꽤 괜찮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지요. 그 다음에 frequency response, 주파수 응답 범위는 이십 헤르츠에서 팔십 킬로헤르츠라고 합니다.
어? 이거 오타 아냐? 아니 보통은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즉 이만 헤르츠 아냐?
아닙니다. <laughs> 이십 헤르츠에서 팔십 킬로헤르츠, 즉 팔만 헤르츠까지도 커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역대가 엄청나게 열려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오, 요거 좋은데요? 꽤 괜찮아 보입니다. 고역대의 음질이 꽤 괜찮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죠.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야야, 그거 다 쓸데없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청주파수 범위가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까지인데, 야, 팔만 헤르츠 그걸 사람이 들을 수도 없어. 우리가 무슨 박쥐냐?
아, 뭐 그렇죠.
<laughs> 팔만 헤르츠를 사람이 들을 수는 없습니다. 아, 하지만 팔만 헤르츠를 커버할 수 있는 기기가 이만 헤르츠의 소리를 낼 때와 이만 헤르츠를 간신히 커버할 수 있는 기기가 이만 헤르츠를 낼 때의 소리는 분명히 다르겠죠. 그런 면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다음에 output power, 출력되는 전력은 삼십이 옴 저항 기준으로 single-ended 삼 점 오 밀리미터 기준으로는 이백오십 밀리와트이고요. 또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기준으로는 사백팔십 밀리와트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외관 설명할 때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 end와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jack 간의 성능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 jack 같은 경우에는 출력의 전력이 훨씬 더 높게 나온다.
어, 뭐야. 그러면은 balanced jack을 가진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쓰면은 출력이 두 배 가까이 되어가지고 더 빵빵해지는 거야?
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아, 여기에는 single-ended와 balanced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아, single-ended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채널이 두 개예요. 즉 스테레오 채널 하나와 접지 채널 하나가 있거든요. 그런데 balanced jack 같은 경우에는 채널이 세 개입니다. 즉 스테레오 채널 하나가 있고 그 채널의 역위상이 되는 또 다른 채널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접지 채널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채널 하나가 더 있다 보니까 여기에 전력이 많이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balanced connector를 설명할 일이 있으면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 스펙만 보시고
와, balanced jack을 쓰면은 파워가 엄청 두 배 가까이 늘어난대.
아, 이런 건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외관 보다가 빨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gain mode가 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 gain mode에 따라서 뭔가 출력이 변하는 게 있나 궁금하잖아요. 이걸 또 보여드려야죠. Low gain일 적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unbalanced 같은 경우에는 일 볼트 알엠에스, 그냥 일 볼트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되고요. 근데 high gain mode 같은 경우에는 이 볼트예요. 오, 그러니까 확실히 low gain과 high gain 간의 그 출력 차이가 두 배 정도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뭐 데이터상으로는 이런데 실제로 귀에 들리는 느낌은 어떤지는 또 성능 테스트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decoding capability, decoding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피씨엠, 즉 Pulse Code Modulation 음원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비트 칠백육십 육십팔 킬로헤르츠까지 decoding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잘 감이 안 오시죠? 근데 이거 가만히 생각해보면 꽤 대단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보통 씨디 음질이라고 할 때의 그 스펙은 십육 비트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인 거거든요. 근데 삼십이 비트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라고? 즉 씨디 음질과 비교해 볼 적에 주파수 대역도 엄청나게 넓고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바꿀 때 잘게 잘게 쪼개주는 그 비트도 많다라는 측면에서 초고음질의 음원을 decoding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백이십팔, 이오육 그리고 디에스디 오일이까지도 decoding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디에스디는 또 뭐야?
디에스디는 Direct Stream Digital이라고 하는 용어의 약자인데요. 사실 우리는 그래 쉽게 접하기 힘든 포맷인데 이 이 점 팔이이사 메가헤르츠 샘플링 주파수 및 일 비트 인코딩 방식의 고음질 포맷이래요. 아, 근데 저는 요번에 이런 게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그런데 이런 음악 마니아들 중에서는 고음질의 음원을 듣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이런 포맷의 음원을 찾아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디에스디 음원만 따로 파는 사이트들도 있어요. 근데 꽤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 스펙만 가지고 뭐 특징적인 게 있나? 예, 좀 특징적인 것은 보통 디에스디 파일을 decoding 할 수 있는 기기들도 디에스디 이오육까지는 decoding을 하는데 디에스디 오일이까지도 decoding하는 기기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습니다. 즉 디에스디 오일이를 decode 할 수 있다는 것이 이 기기의 특징이자 우수한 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즉 이 씨디 이십은 이 decoding capability가 동급의 다른 기기들에 비해서 꽤 괜찮은 편이다, 자랑할 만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까 전에 외관에서 봤었잖아요. Decoding capability 스펙이 아예 딱 본체에 새겨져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dynamic range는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 ended에서는 백이십삼 데시벨 이상이고요. 그리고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에서는 백이십육 데시벨 이상이라고 합니다.
아니, dynamic range는 또 뭔데?
Dynamic range는 동적 측정 범위를 말하는 것인데요. 가장 큰 신호와 가장 작은 신호와의 레벨 차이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 차이가 클수록 재생 영역이 넓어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dynamic range의 숫자가 높을수록 더 넓은 영역의 소리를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백이십삼 데시벨이나 백이십육 데시벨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아, 요것은 다른 제품과 비교를 하면 되겠죠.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보시기로 하고요.
다음에 에스엔알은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 ended에서는 백이십삼 데시벨, 그리고 사 점 사 밀리미터 balanced에서는 백이십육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에스엔알이 뭐였지? 옛날에 들어본 것도 같은데.
네, 에스엔알은 Signal to Noise Ratio인데요. 우리말로는 신호 대 잡음비라고 합니다. 노이즈 전력 대비 신호 전력 세기의 비율을 말하는 것이고요. 당연히 숫자가 커지면 노이즈는 적고 신호가 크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니까 숫자가 클수록 신호 품질이 좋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괜찮은 수준인지 아닌지는 조금 있다가 다른 제품과의 비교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유에이씨는 이 점 영과 일 점 영을 모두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유에이씨는 또 뭐야?
네, 유에이씨는 유에스비 Audio Class인데요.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디지털 오디오 연결 표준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일 점 영은 십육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를 지원을 하고요. 이 점 영은 이십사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까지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씨디 이십은 유에이씨 이 점 영을 지원을 하니까 이십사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까지도 지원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게임 같은 거 하실 적에 해당 게임이 고음질의 게임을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유에이씨 이 점 영을 통해서 상당히 괜찮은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겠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굳이 일 점 영을 여기 써놓은 이유가 뭐냐? 좀 오래된 게임기라든가 아니면은 특정 콘솔 게임기 같은 경우엔 유에이씨 일 점 영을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일 점 영만을 지원하는 기기에서 이 점 영만 지원을 하게 된다면 사운드가 호환이 안 될 거잖아요. 씨디 이십에서는 유에이씨 일 점 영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떠한 게임 콘솔 기기라고 하더라도 사운드를 연동을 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씨디 이십의 소재는 네, 알루미늄 알로이이고요. 다음에 무게는 십육 점 이 그램입니다. 아, 십육 점 이 그램 하면은 되게 가볍죠. 자, 이제 다른 기기와 비교를 해볼 텐데 우리가 예전에 디에이씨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언제? 옛날에 우리 Kinera Celest 와이번 블랙을 리뷰를 할 때 씨디원이라고 하는 디에이씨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씨디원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특징적인 것들을 같이 비교해 보면요. 주파수 응답 범위는 씨디 이십이 이십 헤르츠에서 팔십 킬로헤르츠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씨디원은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니까 아, 확실히 씨디 이십이 씨디원보다 낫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웃풋 파워, 아웃풋 출력도 삼십이 옴 환경 기준으로 씨디원이 삼십 밀리와트임에 반해서 씨디 이십은 이백오십 밀리와트라는 얘기죠. 출력이 훨씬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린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바꿔주는 디에이씨의 오리지널 역할만을 하는 것이 아니고 씨디 이십은 이백오십 밀리와트 파워를 통해서 아예 입력 신호 자체를 증폭하는 역할까지도 할 수 있겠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decoding 능력을 보자면 씨디원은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까지도 decoding을 할 수가 있는데 씨디 이십은 삼십이 비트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까지도 decoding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훨씬 더 주파수 범위가 넓죠. 역시 씨디 이십이 훨씬 더 스펙이 좋은 것이죠. 다음에 다이나믹 레인지도 가장 커다란 소리와 가장 작은 소리의 차이를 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씨디원은 백십 데시벨 이상이라고 했었는데 씨디 이십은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ended 기준으로 백이십삼 디비니까 백십 데시벨보다 백이십삼 데시벨이 훨씬 더 크잖아요. 역시 씨디 이십이 훨씬 더 고성능 디에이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엔알 신호대 잡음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씨디원은 백이십 데시벨인데 씨디 이십은 삼 점 오 밀리미터 single-ended 기준 백이십삼 데시벨이니까 삼 데시벨이 더 높죠. 역시 신호대 잡음비가 높아서 훨씬 더 깨끗한 음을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씨디 이십의 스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죠. 씨디 이십의 거의 모든 스펙은 씨디원을 압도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가격도 압도를 합니다. <laughs> 씨디 이십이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원대인데 씨디원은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대거든요. 예, 거의 뭐 두 배 반이죠. 오, 그래서 여러모로 씨디원보단 훨씬 더 상급의 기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와, 벌써 이십 분이 지났네요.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Kinera Celest 씨디 이십의 성능과 장단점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